네, 이제 드디어 파트 투고요. 파트 투는 돈이 되는 creative의 법칙, The Law of Creative Curve라고 되어 있고요. 이제 이전에서 어떤 배경이나 바탕이 되는 얘기들을 쭉 했다면은 이제는 이제 작가가 생각하는 creative의 법칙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창업 정신과 심리학이 교차하는 지점에 관심을 두고 연구하는 로버트 배런 교수는 기업가들이 기회를 발굴해내는 과정을 조사했다. 그가 찾아낸 답은 패턴 인식이었다. 패턴 인식은 두 가지 멘탈 모델로 결정된다. 그 첫 번째 멘탈 모델은 프로토타입이다. 심리학에서는 프로토타입을 어떤 발상의 기본적인 속성에 대한 추상 개념으로 사용한다. 창업자는 주로 프로토타입에 의지하여 결정을 내린다. 두 번째 멘탈 모델은 대표 사례다. 대표 사례란 기본적으로 어떤 범주의 독특한 사례다. 그러니까 다양한 경험을 해가지고 그 안에서 패턴을 찾아낸다는 거죠. 패턴이 있게 되면은 좀 더 효율적인 의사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많이 활용하고 있다라는 정도의 내용인 것 같습니다. 패턴 인식이 중요한 것은 그것이 기회에 대한 기업가의 본능을 크게 자극하기 때문이다. 기업가가 중요한 사전 지식을 갖추고 있으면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기 위해 검색의 시간을 뺏기는 더딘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된다. 사전 경험은 굳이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저절로 접근하게 되는 대표 사례집을 제공한다. 경험이 많은 창업가들은 과거의 중요한 경험을 토대로 익숙하면서도 소중한 아이디어들을 알아본다. 다시 말해 기업가들은 배우고 경험할 때 대표 사례의 힘을 빌려 유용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찾아내고 대표 사례에 부합하는지 아닌지를 정확히 알아본다. 다양한 경험을 통해 가지고 패턴을 구축하고 그 패턴에 맞추어서 사례들을 쉽게 빠르게 판단하는 것들이 이제 기업가들이 잘하는 행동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창의적 예술가들은 보통 일정이 아주 바쁜 편이지만 그래도 하루에 서너 시간, 즉 일하는 시간의 약 이십 퍼센트를 어김없이 이런 식의 소비에 투자한다. 이런 경험을 통해 그들은 마치 본능처럼 어떤 아이디어가 creative curve의 어느 부분에 위치하는지 알아내는 데 필요한 대표 사례를 개발할 수 있는 것이다. 이십 퍼센트 법칙은 신체 활동에 관한 것이 아니라 근육의 기억과 관련된 것이다. 이십 퍼센트 법칙은 적당히 친숙한 아이디어를 식별하게 해준다. 이런 아이디어를 실현하려면 기술을 갖추거나 그런 기술을 갖춘 사람, 가진 사람을 고용해야 하는데 이십 퍼센트 법칙은 번쩍하는 순간을 만드는 최초의 불꽃에 제공할 뿐이다.
그러니까 계속 소비를 한다는 거죠. 그 분야, 내가 지금 전문으로 하고 있는 분야를 계속 소비하면서 그 안에 익숙한 것들을 찾아내고 패턴을 찾아내고 거기서 이제 새로움의 정도를 파악하면은 이제 그 컨텐츠들이 내가 갖고 있거나 누군가가 하고 있는 컨텐츠들이 요 creative curve의 sweet spot, 익숙함과 새로움 사이에 어느 정도 위치에 위치하는지를 파악할 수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앱 서비스를 함에 있어서 계속 이 분야에 대한 소비를 해야 이제 내가 생각하는 제품이 요 creative curve에 어느 정도 위치에 맞는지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지속적인 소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통찰력이라는 개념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대단한 통찰력을 얻는 것은 마법을 과정으로 생각하면 그것을 얻기 위해 열심히 일할 필요가 없어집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일정 수준의 지식을 구축해야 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는 결코 통찰력을 가질 수 없습니다. 이 구절은 반복해서 언급할 가치가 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는 결코 통찰력을 가질 수 없다. 아하 순간은 창의성을 둘러싼 그릇된 통념을 양산해낸다. 사실 아하 순간이 그렇게 위력적인 것처럼 과장되어 알려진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 살펴본 대로 그것은 보통 정상적인 단계별로 이루어지는 논리적 과정보다 더 정확하고 탁월하기 때문이다. 그러나 아하 순간에 얻는 통찰력은 하나의 평범한 인지 기능으로 연습하고 향상시킬 수 있는 능력이다. 통찰력이라는 것이 충분한 소비를 통해서 누구나 얻을 수 있는 그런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죠. 계속 이 장에서는 소비를 강조해요. 그 분야에서, 자기가 하는 분야에서 많은 것을 소비하면서 지식을 쌓고 앞에 얘기해서 패턴 같은 것도 쌓게 되면은 어느 순간 통찰력, 그 sweet spot을 찾아낼 수 있는 통찰력을 가질 수 있다 라는 걸 이야기하고 있고요. 여기서 좀 와닿는 표현이 아하 순간에 대한 얘기죠. 실제로 좌뇌, 그러니까 논리적인 사고를 하는 부분은 계속적인 시행착오를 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답을 알아가는 단계가 많아 보이고 잘못된 답도 많이 나오는 것 같지만 우뇌가 하는 아하, 아하 모먼트, 여기서 얘기하는 아하 순간은 실제로 내가 다른 생각을 하는 동안 내 머리에서 다 시뮬레이션을 한 결과죠. 그래서 딱 튀어나왔을 때 어떻게 완벽한 것 같고 기존의 좌뇌에서 내가 하던 그런 것보다 훨씬 탁월한 것 같은데 사실은 결국은 어, 평범한 인지 기능의 하나다. 연습하고 향상시킬 수 있다. 너도 가능하다. 뭐 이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주류 세계에서 성공하는 것이 목표인가? 그렇다면 우선 자신이 관심을 두고 있는 분야에 몰두하고 그곳에 노출시켜 가능한 한 많이 소비해야 한다. 그렇게 하면 앞서 성공했던 작품과 친숙한 아이디어를 찾아낼 수 있다. 어, 전에 초반에 얘기했던 것도 그거죠. 어떤 창의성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세상에서 인정을 받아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기존에 소비되는 것들, 기존에 친숙한 것들을 좀 많이 알아야지 그런 것들을 새로움에 더해서, 적당한 새로움을 더해서 이제 성공하는 작품을, 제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는 해도 로맨스 소설은 너무 도식적이라는 비판을 자주 받는다. 그녀는 내게 로맨스 소설을 성공시키는 핵심 요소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다. 첫째, 독자들은 단행본이든 시리즈이든 주인공이 행복하게 잘 살았다로 끝나기를 기대한다. 이 장르의 또 다른 전형적인 특징은 소위 말하는 블랙 모먼트다. 인종적인 의미가 아니라 모든 희망이 사라진 일련의 상황을 뜻하는 말이다. 마지막으로 로맨스 소설에는 성적 묘사가 빠지지 않는다. 서점에서 로맨스 소설을 집어드는 독자는 방금 설명한 세 가지 특징이 결합한 낯익은 구조를 기대한다. 사실 저는 뭐 많이 읽지는 않은데 로맨스 소설이 가장 큰 시장이라고 해요. 소설이나 책에 있어서. 근데 그 부분에서는 사람들이 되게 틀에 박힌 구조를 기대한다라는 거죠. 너무나 익숙한 것은 재미가 없어 보이지만 어쨌든 그 플롯, 익숙한 플롯이 사람들의 소비를 가능하게 하고, 거기서 이제 약간의 tweak이라고 하죠. 약간의 비틀, 비틈을 통해 가지고 새로움을 주게 되면은 그것이 이제 어떤 창의적인 형태로 받아들여지는 게 아닌가 하는 좀 생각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네 가지 패턴을 보여줘요. 그래프로 보여주는데, 첫 번째는 곤경에 빠진 남자, 두 번째는 남자 여자를 만나다, 세 번째는 신데렐라, 네 번째는 카프카. 요 다 비슷하게 느꼈겠지만 카프카 이외에는 사실 많이 익숙한 패턴 같아요. 이제 이런 패턴은 익숙하기도 하고 되게 편안하게 볼 수 있는, 그리고 다음에 기대하게 하는 이런 패턴들인데, 이제 아까 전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약간의 새로움을 추가하면 되게 와닿는 형태가 되죠. 창의적인 느낌으로. 그게 사실은 제가 요 책 지금 creative Curve를 읽을 때 같이 읽은 책이 미드나잇 라이브러리라는 책이 있었어요. 되게 재밌게 읽었는데 이게 딱 이제 곤경에 빠진 남자의 형태이지만 시작을 이렇게 잘 되게 좋은 상황에 시작한 게 아니라 가장 나쁜 상황에 시작 책은 시작을 하지만 과거를 회상하는 형태를 통해서 곤경에 빠진 남자의 처음 부분, 잘 될 때를 같이 보여줌으로 해서 되게 재밌게 읽었어요. 요 패턴을 딱 똑같이 사용했지만 실제로 중간에서 시작한 제일 아래 부분에 다운됐을 때 시작함으로써 약간의 변화를 준 게 되게 창의적으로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되게 재밌게 이해가 됐고요. 누군가는 남다른 성공을 거두려면 패턴부터 깨야 한다고 생각할지 모른다. 하지만 현실에서 색다름을 제대로 드러내려면 패턴을 따르는 수밖에 없다. 어, 요게 되게 중요한 얘기죠. 뭔가 새롭다, 창의적이다 라고 하면은 기존의 것을 부정해야 될 것 같이 생각을 하지만 그렇게 되면은 아무도 소비하진 않죠. 그래서 남다른 성공을 하려면은 소비될 수 있는 형태, 그러니까 기존의 패턴, 음, 기존의 어떤 성공 사례들의 법칙을 따라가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창의적인 걸 보여줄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한다. 요 정도 얘기인 것 같습니다. 제 앱은 어떤 위치인지 잘 모르겠죠. 창작을 업으로 삼는 사람들과 인터뷰하면서 나는 그들이 이런 제약을 즐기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놀랐다. 셰프는 레시피 뒤에 있는 과학을 즐긴다. 뮤지션은 삼 분을 넘기지 않는 노래를 만들어야 하는 쉽지 않은 제약을 즐긴다. 구조나 공식이나 패턴, 레시피, 규범 등이 전혀 부담이 아니며 오히려 그들은 그런 것들을 제작에 필요한 도구로 여긴다. 그런 제약, 제약이라는 표현했지만 사실은 익숙한 패턴이겠죠. 그게 벗어나게 되면 소비가 아예 안 되기 때문에 그 제약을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거기서 창의적인 부분, 새로운 부분을 추가한다 정도로 이해를 좀 했습니다. 계속 얘기되는 부분인데 제 앱은 어떤 위치인지 모르겠어요. 익숙한 형태도 아닌 것 같고 좀 더 익숙한 형태로 만들어줘야 소비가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하면 좀 더 익숙하게 할지, 그것이 사용자 유아일지 아니면 그 선택하는 대상이 될지 이런 것들을 계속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